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현재 6년차 딜러 이진입니다. 어릴 때는 차를 좋아하고 고등학생 때쯤이었나? 그때 이제 중고차 하시는 분이었는데 내 로망, 드림카를 타고 오시는 걸 내가 봤지. 똑같이 저 사람처럼 해보면 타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게 생각해가지고 처음 시작은 딱 그러게 했던 것 같아.
사장님 팀이시잖아요. 보면 항상 바쁘신데 조금 고충이라고 할 게 있을까요?
고충이라고 하면은 이제 내가 생각하는 건 우리는 평범한 월급 받으시는 분들이랑 다르게 우리가 하는 만큼 벌 수 있는 구조잖아. 그러다 보니까 멈출 수가 없다는 거지. 계속 달려야 내 생활이 되고 멈추게 되면은 내 생활을 내가 멈추게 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아마 가장 고충이지 않나.
지금 K7 보러 가시는 거잖아요.
음.
K7 고질병이라고 할 게 있을까요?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K7 고질병은 뭐 크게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한 번씩 나오는 거는 뭐냐면 핸들에 오무기어나 아니면은 하체나 일반 누유 요런 것들이 가장 많은 것 같아.
음,
다른 차에 비해서 현대나 기아차들이 특히 많이 그래. 요 증상들이 대부분. 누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비자분들이 어떻게 관리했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하체나 웜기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대 중에 8대는 그런 것 같아.
아, 정말요?
음,
K7이라고 하면은 현대 그랜저가 있잖아요.
음, 그렇지.
혹시 둘 중에 어느 거를 더 추천하시나요?
나는 이제 굉장히 솔직한 편이란 말이야. 나는 무조건 그랜저지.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왜냐면 솔직하게 K7도 모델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 그에 비해 그랜저가 훨씬 예쁘단 말이지. 예쁜 것도 예쁜 거고 실용성 면도 둘이 비슷하긴 한데 실내 공간이나 모양새나 요런 게 그랜저가 훨씬 낫지 않나.
음,
그리고 우리가 팔아봤을 때 더 많이 팔리는 쪽도 그랜저고.
음, 아, 그랜저 확실히.
음. 사고는 없으신 것 같은데.
이게 제가 거기 올려놨잖아요.
네.
이것만 한번 교체를 그 전에
음. 트렁크만 교체하셨다고요, 사장님? 어, 지금 우리가 사고는 다 봤는데 뭐냐면 소비자분께서는 이제 트렁크 교환만 요렇게 알고 계셨단 말이야.
네.
쪽 하단에 백판이라고 있어.
네.
백판이랑 운전석 쪽 뒤된다. 요렇게는 지금 현재 손상하고 판금이 들어갔어. 그래서 아마 요걸로 조율이 아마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소비자분은 모르셨던 상황이라 뭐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고질병 하부도 지금 괜찮나요?
하부 소리가 엄청 그냥 달그닥달그닥 나버려. 얘들이 요런 평지에서도 엔진 소리도 좋고 미션도 좋고.
음.
가장 크게 나오는 게 요거는 헤드도 요 정도면. 선생님, 요게 지금 뭐가 있냐면 조금 내용이랑 상이한 것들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트렁크 교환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내용이 조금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제가 요거 그림까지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리면 여기만 지금 체크가 돼 있잖아요, 사장님.
예, 예, 말씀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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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추가적으로 나오는 데가 어디 어디냐, 여기랑 그 다음 여기가 나옵니다.
예, 예. 옆에 펜다도 예, 예,
예, 예, 이쪽도. 이쪽 안에 보시면은 지금 판금 자국이 다 그대로 들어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지금 그래도 고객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하셔서 지금 사고에 대해서는 우리가 감가는 했어. 이제 많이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규정상보다 훨씬 적게 뺀 거지. 거의 절반 정도만 뺐으니까. <laughs> 고객님한테 말씀드릴 때는 우리가 뭐 외관도 깨끗하고 다 깨끗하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꼭 해야 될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 이제 뭐 실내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도 다시 되파는 입장이잖아. 근데 요런 거는 우리가 다시 이제 시트도 다시 갈고, 그 다음에 외관도 한두 군데 이제 손봐야 될 때들이 있단 말이야. 지금 뭐 휠 타이어나 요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데 지금 요게 됐던지, 그리고 요런 거라든지 요거는 우리가 안고 가는 거지. 이제 소비자분도 요 정도만 빼줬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고, 뭐 정확하게 근데 우리도 다 어떻게 보면 후기나 요런 것들 위주 때문에 뭐 타지 와서도 덜 깎고 진행해 보려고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차 상태가 좋으니까 차도 이쁘고 그래서 손해까지는 안 보지 않을까.